안녕하세요, 셰프님. 예. 안녕하세요, 셰프님. 셰프님은 나이 들어갈수록 멋있어지는 거예요. 사케 페어링 코스도 이렇게 생겼네요.
페어링 네, 넣어놨습니다. 필요하시면.
글라스 와인은 뭐예요?
글라스 와인은 부르고뉴 샤도네 한 종류.
부르고뉴 샤도네 한 종류? 그러면 일단 글라스 와인 하나 주세요.
네.
데코트 봄. 셰프님 괜찮네.
첫 번째 메뉴는 이제 자연산 보리새우하고 이제 후르츠 토마토, 그다음에 가지, 그다음에 오크라 같이 준비했고요. 위에는 이제 국화꽃이 들어간 젤리 소스 준비했습니다. 젓가락 드시다가 불편하시면 이제 스푼도 같이 사용하시면 되세요.
국화꽃 젤리 소스까지. 나 당연히 저번에 왔을 때 먹어봤지.
저번에는 아마 전복이었고 오늘 새우로.
아, 그랬나요? 저번에 전복이었나요? 괜찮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글라스 와인으로 파는데 이 가격에 정말 괜찮다. 꽃향기도 화사하고 또 가지가 맛있더라고.
여러 가지가.
국화순인가요? 뭔가 이게?
그거는 오쿠라.
오크라예요? 아, 오크라를 얇게 썰었구나. 쫄깃하고 맛있네.
여기는 풀키스가 얼마예요?
저희 병당 5만 원으로. 이번에는 앞쪽에서부터 바닥장으로 스시 준비해드렸고요. 두 개는 초절임한 전갱이를 오이에 감싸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에는 매실소스 같이 준비해드렸는데 참 곁들여서 드셔보세요.
이 전갱이 이게 굉장히 맛있어. 저번에 왔을 때도 이거였어.
이거 먼저 먹어요?
예, 앞에 거 먼저 드신 다음에 뒤에 거 상큼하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부드러운 맛과 아삭한 맛이 이제 같이 공존하니까 오이가 아삭하고 안에 들어있는 전갱이가 아지가 좀 부드러운 맛.
벌써 내가 우리가 여기 다니기 시작한 지가 10년 됐나요?
한 이제 횟수로 7년 정도 되셨을 거예요, 아마. 저희가 18년 12월 오픈이니까 아마 네, 그러니까 아마 오픈 때부터 계속 오셨으니까
7년인가요? 18년도, 그러네요. 횟수로 7년이네. 와, 정말 내가 여기 온 횟수가 제일 많을걸?
꽤, 꽤 많으실 거예요.
예, 미슐랭 중에서 여기 제일 많이 왔을 거야. 내가 한 30번 왔을 거야, 여기. 1년에 5번 왔어. 내 블로그만 봐도 그냥. 셰프님, 그 산노에 있는 셰프님 아세요? 산노?
네, 네.
김동욱 셰프님 말씀하시더라고요. 같이 계셨다면서요, 교토에.
그 형은 교토에 있고 저는 동경 지점에.
아, 동경 지점에?
예, 교토가 본점이고 키쿠노인이라고.
거기가 이름이 아키코노이에 맞아요.
오늘은 이제 자연산 전복 찜으로 준비했고요. 옆에 무화과 같이 곁들여서 준비했습니다. 참깨가 들어간 소스 같이 곁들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도
그건 미니 오크라. 네, 오크라인데 조그만.
미니 오크라. 난 미니 오크라는 처음 보네.
<laughs>
바삭하고 맛있네. 셰프님, 그럼 하카타 셉템버는 셰프님하고는 그 역사가,
제가 오픈해서 문 닫을 때까지.
그러니까 그분이 후쿠오카에 계셨던 분이죠, 그 사장님이.
네네네. 네네네.
셰프님은 거기서 이제 헤드 셰프로 일하셨고,
네.
김동욱 셰프님은 그 안쪽에서 주방에서 이제 셰프로 하셨고, 오너가 이제 후쿠오카에 하카타를 좋아해서 하카타 셉템버로.
네.
근데 셰프님도 좀 지점으로 점심 한번 해보시죠. 그때 그 점심 되게 맛있었는데.
맞죠. 근데 되게 잘 팔렸어요. 하루에 64개인가 했는데 매일 64개씩 예약으로 딱딱 돌아가요.
와, 저 그 점심만 한 20번 먹은 것 같아. 사장님이 내가 자주 오시니까 직접 전화하면 뭐 킵해놓겠다 그래서 나 킵도 해놨었어. 그것도 셰프님 솜씨잖아요, 결국에는.
네, 요리는 제가 다 했어요.
그런 거로 좀 도시락 그런 거 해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구운가지 퓨레 위에 무니 오징어와 홋카이도산 우니 그리고 캐비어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캐비어 오세트라에 비싼 거 쓰시네.
네, 오세트라. <laughs> 햄비나마 70년.
아, 가지 퓨레가 향이 확 좋네. 셰프님, 무늬 오징어 철이 여름,
무늬오징어는 봄에서 초여름 약간.
봄에서 초여름인데 지금 거의 가을 가는데도 날씨가 변해서 그런가?
네. 네, 근데 요즘은 진짜 네, 바다 날씨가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 그 보리새우 같은 것도 예전에는 이제 7월, 8월에 계속 나왔었는데 요번에 9월 들어서 나오기 시작해요.
우니는 어디 거예요, 셰프님?
우니는 뭐 홋카이도산.
홋카이도산.
네.
제일 비싼 것만 쓰시네. 뭐라고나 할까? 약간 깔끔하면서도 녹진하지.
햄비나마.
70년. 야마구치현의 텐비 중에서도 나마사케.
아, 나마사케예요?
네.
어이구. 나마사케 이거 정말 흔하지가 않은데.
텐비에서 원래 나마를 안 만드는데 네, 이번에 새로 출시됐더라고요.
예, 예. 남아스럽다.
<laughs> 맛있습니다.
아, 근데 맛있는데요? 아, 남아스럽다, 진짜.
원장님은 약간 좀 클래식한 느낌 좋아하시고.
아, 저 클래식한 거 좋아해요.
네,
셰프님 가라스 지역 아시죠? 사가에.
네.
거기 이까 많이 잡히잖아요.
저희는 이제 그릇이 유명하니까.
아, 가라스 그릇도 유명하죠. 아, 굉장히 유명하죠.
네, 저희. <laughs>
역시 셰프님이 딱 그릇이라고 나오네. 아, 맛있다 이거.
감사합니다.
나마사케 뭐. 이거는 병으로도 팔아요?
정도 있습니다.
병으로 얼마에 팔아요, 여기서?
지금 가격은 책정은 안 해놨는데 18만 원.
어우, 같이 하는데?
네.
18만 원?
맛있는 국물 요리 준비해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위에서부터 꽃게와 흰살 생선을 이용한 찜요리 칸신조 준비해드렸고요. 아래는 머위대와 자연산 송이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잔세송이 이거 북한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죠? 나 북한산이 여기 어떻게 들어오는지 궁금해.
중국산인데 예,
아, 북한에 있는 걸 중국으로 갔다가 일로 오는구나. 아, 꽃게로 만든 신조네. 와, 이 사케 되게 인상적인데요?
<laughs> 저도 텐비 되게 좋아해가지고.
나마사케인데. 어우. 예. 이거 스파클링이에요?
아닙니다. 이거 향이 조금 있어가지고.
오.
미에현의 자쿠 중에서도 임프레션 M이라고 M 버전, G 버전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M.
예. 나 이거 처음 봐요.
네.
오, 자쿠 임프레션.
계절 한정판으로만 보통 잘 구비는 안 해놓고 있어요.
이게 수입이 되나 봐요. 이게 한글로 써 있네.
네, 네, 수입이 됩니다. 정식 수입. 좀 단맛을 선호하니까 수입사들도 이제 클래식한 거는 잘 수입을 안 하고.
근데 이게 술 관세가 우리나라는 너무 높으니까 제가 일본 그 공항에서 준마이 다이긴조 오토코야마 그거 사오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네. <laughs>
그 5만 몇천 원인데 여기서 18만 원에 팔더라고요. 아, 주세가 굉장히 세요.
자연산 광어와 참치 준비해드렸고요. 흰살 생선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소금과 오른쪽에 있는 간장, 왼쪽에 있는 양파 폰즈랑 드셔보시고요. 참치는 소금 그리고 간장이랑 한번 드셔보세요.
오도로를 먹을 때 와사비를 좀 많이 얹어서 소금에 딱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오도로가 소금에다 딱 와사비해서 느끼한 맛 확 잡아주고.
대화 찬찬이네요?
네, 대화산삼은 이제 니우다자케라는 술입니다.
예.
준마이 다이긴조고 양조장 코우지라고 하죠. 그 사케 만드시는 분이 매년 같은 버전으로 술을 안 만들고 다 새로운 버전으로. 그래서 이게 앞에 숫자가 이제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니가 딱 거네요?
예, 니가. 이거는 이제 제주 은갈치를 이제 유한지라고 해서 간장, 미소, 그다음에 유자에 절였다가 숯불에 구워서 준비했어요. 위에는 밤을 갈아서 같이 올려드립니다. 네, 같이 곁들여서 먹어요.
아, 괜찮네. 근데 진짜 다 아마이하다 요새 밤.
맛있다.
은갈치가 이렇게 밤가루랑도 어울리네.
다음은 민물장어 준비해드렸습니다. 이쪽에는 오이 절임 같이 준비해드렸는데 같이 곁들여서
장어 맛있다. 제일 맛있네, 민물장어.
저희 다음은 튀김 요리 준비해드렸습니다. 튀김이라고 하는 생선을 카라게로 준비해드렸고요. 앞쪽에는 송이버섯 템푸라 준비해드렸습니다. 튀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밑반 돼 있어서 그냥 드시면 되고요. 송이버섯은 드셔보시고 앞에 있는 소금 곁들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끼아오로시.
네, 이거는 이제 겐콘이치라고 해요. 게오로시. 그나마 조금 <laughs> 클래식한.
가라이에요?
예. 그래도 그렇게 카라고치는 아니더라고요. 제가 어제 먹어.
아, 가라고치가 아니고.
어제 후쿠오카 갔다 왔는데 후쿠오카 식당에서 이걸 주더라고요.
어제 후쿠오카 갔다 오셨어요?
예, 오늘 도착했습니다.
오, 후쿠오카 뭐 사시로?
네네네.
그러네. 그나마 살짝 가라고치네.
<laughs>
쌀은 야마다 니시키고.
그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향이.
예.
가격 제일 좋은 걸로 달라고 그래서.
야, 송이를 이렇게 튀기니까 정말 쫄깃하면서도 약간 고기 맛도 나고.
그렇습니다.
아, 독특하네. 내 김동욱 셰프님이랑 이렇게 음식에 대해서 얘기해 본 거 있지. 6년 만이야, 6년 만. 계속 룸에만 있으니까.
내 셰프님이랑 이렇게 음식이랑 술에 대해서 얘기해 본 게 6년 만이야.
근데 항상 룸에 앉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처음 왔을 때 한 두 번 얘기하고 처음이야, 처음.
네.
진짜 처음이야. 6년 전에 그때 병균이랑 한 번 오고 그 다음에 광일이랑 한 번 온 적이 있어. 그때 얘기해보고 처음이야. 셰프님, 이렇게 음식 가격 올려도 셰프님 남는 거는 비슷하죠.
네. 네.
옛날 재료비가 워낙 올라서.
재료가 너무 올라가지고.
그치. 그렇다니까. 오히려 그때보다 손해볼 수도 있어.
한번 올라가면 또 내려가지 않잖아요. 이제 일본 수입하는 우니나 이런 것들은 비싼 가격 그대로 가더라고요. 와사비도 키로에 37만 원씩 하고.
그래, 37만 원까지 갔어요? 내가 27만 원까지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37만 원.
아, 시즈오카 거요?
네.
와, 10만 원이 올랐어?
그러니까.
1년 만에?
네.
야, 근데 음식 재료비가 와사비가 키로에 10만 원이 올랐다는 건 엄청난 거지. 한 40, 30%가 올린 건데. 26만 원, 27만 원 할 때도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다음은 시원한 소면 요리 준비해드렸습니다. 아래는 흰실말이라고 한 해초와 위에는 스타치 연귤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연귤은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연귤 먹어도 된다고요? 아, 모즈꾸네. 셰프님, 모즈꾸가 오키나와산 맞아요?
네. 오키나와
대부분 오키나와산 맞아요?
거의 다 오키나와.
맞구나.
큐슈에서 조금 두꺼운, 엄청 두꺼운 게 한 번씩 나오긴 하는데, 근데 요거랑 또 엄청 얇은 게 있거든요. 다른 거. 그것도 다 오키나와.
제주도에서는 안 나요?
제주도는 아마 안 나와요. 오키나와 특산품.
아니, 오키나와 가니까 이 모즈꾸가 그렇게 많던데. 오키나와 음식? 정말 별로야.
다들 음식은 먹을 게 너무 안 된다고.
동남아야, 동남아. 동남아. 나는 비싼 데만 갔는데도 별로야. 생선이 거기 있는 생선이 물르잖아요. 생선살도. 그러니까 오키나와를 일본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일본이 아니라 그냥 동남아. 아, 미무로스키 이거 제가 좋아하는데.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데 조금 약간 버전이 틀리네.
미무루스기 로망이라는 버전인데 10년 됐다고 해서 10주년 기념 중.
미무로스키 이거 좋아하는데 버전이 완전 틀리네.
미무루스기는 살짝 단맛이 있습니다. 약간 직콘 같은 느낌이에요. 미무루스기.
예, 약간 직구 같은 느낌 나죠.
네. 오늘은 이제 자연 송이랑 금태, 그다음에 연어 소소밥 준비했어요.
예.
우리 집 바로 앞
스시로
이렇게 누가
아, 솥밥 정말 맛있네요. 아, 솥밥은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솥밥은. 솥밥도.
<laughs>
셰프님 쌀은 뭐 쓰세요?
쌀은 동의보감이라고, 동의보감 쌀. 진주 쪽에서 이제 토착 품종 삼광, 삼광미.
어,
근데 여기가 되게 그 관리를 잘 하더라고요. 쌀 도정 같은 거 기술이 또 자기들만 가지고 있는 특이한 기술이고.
어.
그래서 그냥 쌀이 막 반짝반짝 빛이 나요. 그래서
고시가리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어.
이게 쌀이 단단해가지고 안 부서지고 그래서 스시집에서 되게 많이 써요.
나도 이거 사서 한번 밥 지어 먹어봐야겠다.
네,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이랑 이제 복숭아 젤리, 위에는 카스타드 크림 올려드렸어요.
맛있네.
도자기도 가지고 직원들은 돌아가면서 8번 정도.
한국에서 먹기 힘든 페어링이네, 사케. 그러니까 셰프님 정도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근데 셰프님들은 다 미적 감각도 되게 좋으셔야 될 것 같아요. 깔끔하셔야 되고.
평소에 좀 약간 패션에도 관심 있고 이런 친구들이 보면은 이거 한 담거나 이런 것도 되게 잘 어울려요.
그쵸. 플레이팅도 예쁘게 하고.
셰프님은 패션 좋잖아요.
<laughs> 저는 요즘 크게 신경 안 쓰고 있어요.
셰프님은 근데 내가 하나 궁금한 게 뭐냐면 대부분 일식을 시작하면 뭐라고나 할까?
네.
일식을 시작하면 스시로 가잖아요.
요즘은 그렇죠.
아, 보통 스시로 가는데 셰프님은 그때 당시 정말 드물게 왜 가이세키 쪽으로 갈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이제 맞아요.
없었어.
스시라는 단어도 없을 때였어요. 초밥하고 수사 뭐 이런 거. 수사 무슨 채수사 뭐 이런 거.
그게 몇 년도인데요?
저는 97년도부터 시작했어요.
아, 그러면 스시가 없죠. 수사지, 수사.
네, 셰프라는 단어도 없었어요.
어,
그래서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일본 갔는데 그런 카이세키랑 스시가 이제 완전하게 구분됐대요.
네.
아예 직업이 아예 틀린 직업.
예, 예, 틀린 직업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스시는 아예 그냥 장인처럼 쇼쿠닌 이건 요리하는 사람들은 그냥 요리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요리 쪽에 더 관심이 많아요. 스시보다. 근데 이제 일본에서 제가 유학하는 시기에 딱 요런 스타일의 느낌의 뭐라 그러지, 너무 막 전통적이지도 않고 그냥 막 핫선 나오고 막 그 료칸이나 이런 데 가면 그런 식이 아니라 좀 캐주얼하면서 이런 것들이 되게 한번 진짜 유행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 딱 보고 그거 요거 한국에서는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근데 그때 좀 너무 앞서가 있었어.
네. 맞아요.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앞서가 있었어.
예, 예, 예.
스시 오마카세 유명해진 게 한 최근 5, 6년 사이에 엄청 그쵸.
코로나 때 엄청 많이 생겼고. 응.
코로나 때 많이 생겼고 스시 오마카세가 이제 붐이 일기 시작한 게 2000년대 중반, 뭐 2005년, 6년부터 이제 막 올라왔어.
네, 네.
근데 이제 셰프님은 그 하카타 september를 2010 몇 년도에 했죠?
13년인가? 12년인가?
12년도가 13년도에 하셨어. 근데 정말 그 가이세키 요리도 굉장히 앞서가던 때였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가이세키가 뭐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였어. 나는 하카타 september 생기고 나서 되게 좋아했고 그 점심 요리가 너무 맛있어서 나 정말 자주 갔다니까. 그리고 되게 싸. 야, 이런 요리를 이 가격에?
돈가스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벌써 이제 매일 바뀌니까.
돈가스 가끔 하시지. 매일 바뀌니까.
네.
아, 진짜 점심 때 가면 정말 줄 서야 된다니까. 아, 그래서 김동욱 셰프님이 이거 차린다고 그래갖고 아, 내가 지금 정말 너무 좋아했지. 일본에 있는 고급 요칸에 못지않게 잘 하시잖아. 아, 인정. 아, 정말 맛있네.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고치소사마 됐어.
감사합니다.